주제로 삼는 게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로봇. 두 번째는 우주에 대한 얘기를 되게 많이 해요. 우주. 처음에는 되게 가까웠어요. 부모 사이가 되게 가깝죠. 그리고 부부도 가깝죠. 친구도 되게 가까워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각각 사람은 자기의 우주처럼 팽창이 되어서 자기의 행성을 띠는데 이 미국의 대표적인 우주 영화를 보면 거리가 너무 멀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신문에 이런 기사도 나왔어요. 지구랑 되게 유사한 행성이 우주에 있다는 거예요. 사람이 살만한 행성이 있대요. 여러분, 거기로 남편들 보내고 싶죠? 예? 이 새끼 거기 살다 뒤지라고? 자, 인터스텔라에 보면은 너무나 그 넓은 거리인데, 너무나 먼 거리인데 그걸 순간 통과하는 그 문을 뭐라고 하죠? 아우, 역시, 예? 뭔 홀이냐고요? <laughs> 저한테 물어본 거예요? 먼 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지금? 먼 홀 이렇게 하신 거죠? 먼 홀이 아니고 웜홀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웜홀. 그게 실제로 존재하는지 가상의 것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영화에서는 그 웜홀이라는 것을 통과하면 순간 엄청난 거리를 이동하는 거예요. 전 그 영화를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느냐면, 아, 사람과 사람도 시간이 지나면 점점 팽창하고 확대되면서 거리가 멀어져요. 그래서 내가 난 앤데 진심으로 말하기가 대면대면해요. 내가 난 앤데도 못 적는 날이 와요. 이놈이 지혜비 같은 놈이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뭔가 내가 낳고 내가 길렀는데도 아이의 마음 중심에 가까이 가기에 대면대면 한다고요. 그리고 저처럼 시골에서 자랐는데 서울에 와서 산 사람들은 오래된 친구를 만나잖아요. 그러면 어렸을 적에 분명히 가까이 있었는데 뭔가 어색한 게 있어요. 그리고 그 마음 중심을 만나기가 어려운 게 있어요. 그런데 이 웜홀이라는 걸 통과하면 순간 그 사람하고 가장 가까운 곳으로 만나게 돼요. 전 근데 그 웜홀이 뭐냐면 추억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같이 무언가를 해본 거. 어, 포브리 사장님은요, 제가 몇 년 지켜보니까 그 애들한테 그렇게 다정한 스타일은 아니더라고요. 사장님 아이들이 영국에 있을 때가 있었는데요. 영국에 가, 같이 갔어요. 거기 집이 있었으니까. 이제 그날 영국이 으슬으슬하고 추웠어요. 그래서 이제 사장님이 되게 여러분 오늘 드신 떡은 다 사장님 회사 돈으로 샀을 거 아니에요. 그 사장님 개인 돈으로도 사고 그러는데 사장님이 되게 아끼는 돈이 있는데 사장님은 옷을 비싼 걸 안 사요.
그리고는 그래서 제가 드린 옷이 꽤 많아요. 제가 되게 좋은 자켓을 몇 개 드렸어요. 그랬더니 이제 어제는 뭐 영화 시사회 가는데 그러는 거야. 교수님, 제가 옷이 없죠, 옷이. 그래서 제가, 아, 왜 옷이 없어요? 제가 드린 거 있잖아요. 자켓은 있는데 티가 없어요. 나 오늘 유니클로 만 원짜리 입고 나왔어요. 유니클로. 옷이 아까워서 못 사겠어요. 계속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사장님 그러지 마세요. 사장님 사회적 위치도 있고, 아, 차는 좋은 거 타고 거기서 너무 좀 격이 없는 옷을 입으면 안 어울리니까, 예? 좀 좋은 거 입으세요. 그래서 영국에 간 김에 세일 기간이라서 목도리를 되게 좋은 걸 샀어요. 왜 이렇게 비싸? 캐시미어, 캐시미어. 으, 나 태어나서 캐시미어 목도리 처음에 열나브라, 열나브라 이래가지고 캐시미어 목도리 했어요. 근데 이제 딸이 아빠가 그때 옷을 따뜻하게 입고 가라고 그랬어요. 근데 이제 애들이 뭐 이렇게 입는 거 입는 거 싫으니까 애들이 가볍게 입고 왔어요. 애가 막 이렇게 떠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사장님 목도리 빨리 애 주세요. 그랬더니 안 돼요. 영국 교육은 그런 것이 아니에요. 예? 아까 분명히 아빠하고 엄마가 옷을 따뜻하게 입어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안 입었잖아요. 그러면 지가 추워봐야 다음부터 옷을 입고 나와요. 캐시미어는 제가 할게요. <laughs> 그리고는 딸한테 그거 안 주시더라니까요. 그래서 제가 야, 이럴 수가 있나? 그런데 딸하고 아빠하고 사이가 꽤 좋아요. 근데 그게 왜 그런가 봤더니요. 사장님이 회사에서 뭐 이렇게 연수 같은 걸 국내 국외로 되게 많이 가거든요. 근데 아이가 한국에 올 때는 거의 대부분 그 여행에 아이를 데리고 다니더라고요. 사실 그 아이 데리고 다니는 거 쉽지 않아요. 귀찮기도 하고 또 막 주의해야 되고 신경 쓸 것도 많아요. 근데 계속 데리고 다니는 거예요. 계속 아빠만의 웜홀을 만들더라고요. 그 아이는 나중에 크면 몇 가지를 기억할 거예요. 아빠랑 해외여행 간 거. 아빠랑 국내 여행 갔을 때 아빠 회사의 직원들하고 뭘 막 한 거. 아빠가 목도리 안 해준 거. 자, 그런 걸 기억하면서 아이하고